주변에 항상 사람들이 잘 이해해주고 응원해주고 힘을 실어주는 친구가 있나요? 일은 비슷하게 해내는 것 같은데 나보다 승진이 빠른 동료가 있나요? 고객이 계속 찾아오는 세일즈맨 동료가 있어요? 그리고 이들의 비결이 뭔지 너무 궁금해요 싶으시다면 오늘 내용 끝까지 들어주세요. 똑같은 상황에서도 더 많은 기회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의 행동적 특징 중 하나는요, 이것을 잘 알고 활용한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초두 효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긍정적인 초두 효과를 만드는 방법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발리의 우붓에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초두 효과는 처음에 형성된 인상이 이후의 판단과 행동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는 심리적 현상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상대에게 좋은 초두 효과, 즉 좋은 첫인상을 주었다면 상대방은 여러분에게서 받은 그 긍정적인 인상을 기반으로 해서 이후의 행동이나 결과들을 판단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긍정적인 초두 효과를 만들 줄 아는 사람들, 즉 호감의 첫인상을 만들 줄 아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더 많은 지지와 응원을 받을 뿐만이 아니라 어려운 일들도 수월하게 도움을 받아서 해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철수는 긍정적인 초두 효과를 만드는 방법을 잘 알아서 직장 상사 또는 고객에게 긍정적인 첫인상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번에 어떤 일을 잘 해냈어요. 그러면 철수에 대해서 긍정적인 초두 효과를 가지고 있는 상사는 철수를 보면서 역시 잘할 줄 알았어 하고 철수에 대한 본인의 판단을 지지해주는 방향으로 상황을 해석하게 되는 거예요. 철수에 대해 긍정적인 인상을 받은 고객이라면 아, 내가 생각했던 저 사람에 대한 첫인상이 맞았구나. 역시 내 생각이 맞았네 하고 상황을 해석하게 되겠죠. 혹시 철수가 실수를 하더라도 잘할 것 같았는데 이번에 실수를 한 것을 보니까 분명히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을 거야 라고 상대의 실수에 비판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상대의 실수가 그럴 만한 것이었다고 이해를 하려는 성향을 보입니다. 내가 저 사람에 대한 잘못된 판단을 내렸었구만. 나는 사람을 보는 눈이 형편이 없구만. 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내 자기인식에 고통을 주기 때문인 거죠. 첫인상이 비호감이었다면 어떨까요? 잘하더라도 아, 그 정도는 누구나 해. 못하게 된다면 네, 그럴 줄 알았다. 가 되는 거죠. 그래서 면접 자리에서 긍정적인 초두 효과, 즉 호감의 첫인상을 남기면 전체 면접이 긍정적으로 인식될 가능성이 높고요. 사회적 상황에서 사람들을 만났을 때에도, 고객을 처음 만났을 때에도 첫인상이 좋다면 그 후에 상호작용이 훨씬 더 원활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긍정적 초두 효과가 어떻게 나의 것으로 만들 수 있냐고요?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최소한 비호감은 피해갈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호감의 첫인상이 여러분의 강력한 강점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게요. 첫 번째, 미소에도 타이밍이 있다는 겁니다. 미소가 사람들과의 관계에 중요하다는 것 머리로 잘 알고 있죠? 그렇지만 얼굴의 근육이 잘 움직여주지 않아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있어요. 낯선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 미소를 짓는 것이 어색하거나 언제 미소를 지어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한다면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미소를 짓는 타이밍입니다. 그 타이밍은 바로 내 소개를 하는 그 순간인데요. 처음 만난 사람과 인사를 건네고 이름을 이야기하고 난 바로 다음이 여러분이 환하게 미소를 지어야 하는 그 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상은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뒤 환한 미소를 지어보는 거예요. 상대에게 나의 이름과 환한 미소가 같이 연결이 되게 되면서 기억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꼭 이름 바로 뒤가 아니어도 안녕하세요. 저는 이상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라고 말한 후에 미소를 지어도 좋아요. 이럴 경우에는 상대를 만난 것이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미소와 함께 상대에게 기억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나의 이름, 직업 또는 상대가 꼭 기억하길 바랬으면 좋겠어 하는 정보 또는 긍정적인 내용을 말한 후에 환하게 미소를 지어보시는 거예요. 두 번째, 어떤 말을 할지 고민하기를 멈추고 그 대신 질문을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을 만나면 가장 어려운 것 중 하나가 대화를 이어나가는 일일 텐데요. 어색하니까 대화는 해야 할 것 같은데 공감대가 없으니까 무슨 이야기 할지 모르겠고 몇 마디 나누다가 소재 떨어졌고 그 뒤에 흐르는 정적 너가 봐도 어색하고 내가 봐도 어색하다 하는 경험 누구나 다 있으실 텐데요. 대화를 할 때 우리는 무슨 이야기를 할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잖아요. 그렇지만 이제부터는 무슨 이야기를 할까 하는 고민 대신에 무슨 질문을 할까 하는 고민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질문 중에서도 어떤 질문을 하면 상대가 좋아하는 것, 관심이 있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내 질문을 통해서 상대가 본인이 관심 있어 하거나 좋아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를 하게 된다면 그 이야기를 하는 상대방은 긍정적인 감정이나 기억을 떠올릴 수 있게 되겠죠. 그러면 그 이야기를 하는 동안 상대방은 흥미로움, 행복, 기대감, 설레임 이라는 긍정적인 감정을 느낄 것이고요. 이러한 긍정적인 감정을 여러분이라는 사람에 대한 감정으로 연결되게 됩니다. 그 결과 상대방은 여러분과 더 많은 대화를 느끼고 싶다고 느끼네요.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될 거예요.
세 번째, 너무 완벽하려 애쓰지 말자입니다. 첫 만남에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너무 애쓰지 않는 것이에요. 우리 모두가 멋진 모습을 상대에게 보여주고 싶어 한다는 것을 인정해야겠지만 꼭 그럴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내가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상대의 어떤 모습에 더 좋은 인상을 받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능력 넘치고 자신감 넘치는 사람도 물론 좋은 인상 남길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인가? 솔직한 사람인가? 즉 신뢰도를 먼저 체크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뢰감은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행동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그러니 긴장되고 어색함을 어떻게든 숨기고 멋진 모습만을 보여주려고 너무 애쓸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그런 행동은 무엇을 숨기고 가식적이다라는 첫인상을 남기게 될 거예요. 이럴 때에는 오히려 솔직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훨씬 더 친근하고 좋은 첫인상을 남길 수 있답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이 나쁜 첫인상을 남겼다고 하더라도 너무 절망할 필요는 없어요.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꼭 기억하시고요. 지속적으로 활용을 하신다면 비록 첫인상은 내가 원하는 방식은 아니었더라도 다른 방법을 통해서 우리에겐 첫인상을 좋은 인상으로 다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다른 기회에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기로 하고요. 여러분이 이 영상을 지금 이 순간까지 보고 계신다면 배운 내용들을 완전히 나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 힘을 가진 분들이라는 뜻일 거예요. 잘 하실 수 있습니다. 내 자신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내 자신에게 들려주세요. 할 수 있다? 나니까 할 수 있다.